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있어서 하루의 시작과 그 끝을 함께 해줘서 나는 행복.
5, 4, 3, 2, 1.
맑은 하늘에 비 내리는 날 내 마음과 정말 닮아서 이상하네요.
다음 수도사
로켓 연발탄 폭파. 폭파. 로켓 연발탄 폭파. 로켓 연발탄 폭파. 로켓 연발탄. 로켓 연발탄
다음 개인셋.
폭파. 로켓 연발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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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켓 연발탄.
하나 둘 한숨 위로 차오른 슬픔이 이제는 밖으로 다 쏟아져 넘칠 것 같아요. 말해줘 다 잘 될 거라고 와줘 겁 많은 나라서 날 믿을 수 없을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누구라도 말해줘요.
적 뒤집개 백금 강타.
넘어지는 게 아직 너무 어려운가.
비프트 PL3 지뢰 지면 강타.
멈추는 법을 몰라요. 차디차고 너무 아파요. 괜찮다는 말을
적 뒤집개 백금 강타.
비가 내리는 여기 남겨져 혼자 울고 싶지 않아.
비프트 PL3 지뢰 지면 강타. 최대 추진. 백금 장갑. 백금 강타.
내일이 꼭 올 테니까.
백금 장갑. 당신에게 뒤집개.
적 뒤집개.
지면 강타. 비프트 PL3 지뢰. 백금 강타. 적 뒤집개.
이젠 잘
최대 추진. 지면 강타.
잘 지낼게요.
백금 장가. 백금 강타. 적 뒤집개. 백금 장가. 지면 강타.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적 뒤집개. 최대 추진. 지면 강타. 백금 강타. 적 뒤집개. 백금 장가. 전압 TK3 지루. 백금 장가. 적 뒤집개.
약속해 날 안아줘. 좀 말아줘. 이건 꿈에서만 하기야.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요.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초강력 드릴. 부식성 오물.
둥 붓고 맹맹이가 되어도 난
부식성 오물.
내일은 맑음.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초강력 드릴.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하니까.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요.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꼬길꼬길 누가 씹어 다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작 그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참고 또 꼭꼭 숨겨서 이제 잘해왔잖아.
부식성 오물. 부식성 오물.
그러다 고작 울음도 참고 괜찮다 말하면 퉁퉁 붓고 맹맹이가 되어도 난 사실 나 아주 오래 울 것 같아.
부식성 오물. 부식성 오물.
고작 친구 되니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 나는 그리 강하지가 않아.
부식성 오물.
그러다 고작 사랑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날까지 꾹꾹 참고 또 일기나 쓰고 있어 난 내일은 맑음.
부식성 오물. 부식성 오물. 당신에게. 부식성 오물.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오늘도 천 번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 못했어.
당신에게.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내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
당신에게. 공중투하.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이글거리는 이빨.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수가 없을까.
공중투하.
너의 작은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네 맘의 비밀번호를 눌러 열고 싶지만
폭발 도약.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해도 좋은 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활짝 뒤집히고 이쯤 왔으면 눈치 챙겨야지 날 봐.
이글거리는 이빨. 공중투하. 폭발 도약. 이글거리는 이빨. 불꽃 배출.
두 번은 말 못해 너 지금 잘 들어봐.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
이글거리는 이빨. 공중투하. 폭발 도약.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하모니라 해도 그것도 그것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수군대겠지만 그런 무례함은 도로 너도요. 취향은 존중해. 그렇지만 이런 날 밀어내긴 쉽지 않을까. 무대 위 춤을 추는 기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대인 다람쥐.
이런 내가 궁금해.
대인 다람쥐.
말해도 나야 나야 나. 들어줘 나의 디스코. 주사위는 던져졌고 이젠 눈앞에 온 거야 my 조금 뻔뻔해도 눈 감아줄래요.
대인 다람쥐.
작은 소동을 부리는 게임 체인저.
대인 다람쥐.
사랑할 순 없겠지만 그렇대도 난 실망 따윈 안 해요.
대인 다람쥐.
그렇지만 이런 날 미워하긴 쉽지 않을까. 무대 위 춤을 추는 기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뭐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저 하늘에 사실
누전 발생.
떨렸더랄까 두근두근. 지금 난 자꾸자꾸 듣고 싶어 내가 너의 최애라고 말해.
음파 파동.
위 춤을 추는 기선상의 아리아. 무력화음도 괜찮아 되려나.
음파 파동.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난 몰라요.
음파 파동.
멜로디는 저 하늘을
축전기 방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음파 파동.
들어줘 나의 디스코.
음파 파동.
음파 파동. 축전기 방전.
눈부신 햇살 아래 따뜻한 우유 한 잔 완벽히 구울 식빵 좋은 아침인걸. 시작이 좋아. 커다란 기지개 펴고 거울에 손을 흔들죠. 안녕 안녕 나의 주인공. 분주히 나갈 준비하면 무심히 떨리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들썩들썩대는 어깨에 콧노래 랄라라. 폴짝폴짝 걸음이 가볍지 않을 수 없잖아. 하나 둘 쌓여간 작고 소중한 기적이 행복을 가져다주는 바로 지금. 제일 좋아하는 빵집 문 닫아 슬펐는데 알고 보니 옆 블럭가 크게 옮겼대. 휴 다행이야. 갑자기 내린 소나기 우산 든 친구를 만난 건 정말 행운이야. 그치? Yeah. 유난히 친절한 오늘 이런 기분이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다음 최저사. 대인 다람쥐.
Female squirrel.
들썩들썩대는 콧노래 랄라라 폴짝폴짝 걸음이 가볍지 않을 수 없잖아.
보호막 생성기.
하나 둘 쌓여간
대인 다람쥐.
Female squirrel.
기적이 행복을 가져다주는 바로 지금. 꼭 고민하던 것도 좀 망설였던 일도 전부 날려버리고 모두 모두 행복해져라.
식물 활성화. 혼란 폭탄. 은닉 화염포.
또 웃어보자 하하하. 시시콜콜 하늘상도 다 반짝 빛이 날 거야. 하나 둘 쌓여간 작고 소중한 미소에 행복을
혼란 폭탄.
바로 지금.
혼란 폭탄. 식물 활성화.
어디선가
은닉 화염포.
내 맘에 알람 소리가
당신에게 만개 장렬.
꿈들이 기지개를 켜. 내 시작은 어색해 너무
혼란 폭탄.
그건 별 문제가 돼. 혀끝에 멈춰선 단어들이 입술을 턱 두드리면 한순간 두려운 감정이 앞서 숨을 한번 고르고 외치고 싶어.
혼란 폭탄.
내 이름은 미안이 더 멀리 더 크게 모두
당신에게 장렬.
긴 숨을 가득 모아서
은닉 화염포.
닿을 수 있을 거라고. 푸른 수평선 끝 메아리처럼 내게 들린다면 내 손을 꼭 잡아줘. 모든 걸 너에게 보여줄 테니.
음파 파동.
일기 속에 적어둔 많이 소중한 꿈들을 매일 난 외워뒀거든.
음파 파동.
솔직한 모습을 탓한데도 다시 한번 말할 거야. 이젠 멈추는 게 어려운 걸. 같은 맘인 거라면 여기로 모여 전부 내게 내 꿈을 들려줘. 더 멀리 더 크게 모두 말하고 싶어. 긴 숨을 가득 모아서 분명 내 귓가에 닿을 수 있을 거라고. 푸른 수평선 끝 메아리처럼 내게 들린다면 내 손을 꼭 잡아줘.
대인 다람쥐. 보호막 생성기. 누전 발생. 누전 발생.
사이에 멈춰두는 가끔 눈물이 차올라도
대인 다람쥐. 보호막 생성기.
가까이 더 다가갈게. 저기 멀리 너를 놓지 않을 거야 이제는.
누전 발생.
세상에 들리게 하고 싶어.
누전 발생.
이 맘을 가득 모아서 두 눈 맞추고 널 크게 안을 거야. 어떤 별을 닮은 꿈들이 내게 반짝거린다면 그 얘길 꼭 들려줘. 함께란 이유가 되어줄 테니.
대인 다람쥐. 보호막 생성기. 보호막 생성기. 누전 발생. 대인 다람쥐. 누전 발생. 대인 다람쥐. 정비. 보호막 생성기. 정비. 보호막 생성기. 대인 다람쥐. 누전 발생. 정비. 누전 발생기. 대인 다람쥐. 대인 다람쥐. 누전 발생. 누전 발생.
내가 참 좋단 말야. 이런 말들과 저런 말 사이에 말 한 모금 다시 또 귀가 쫑긋 힘이 샘솟는 걸.
누전 발생. 누전 발생.
내 맘을 검색해 정답을 찾아볼래. 내가 정한 내 모습대로. It's okay, it's okay. 조금 다르면 어때? 그대로여도 괜찮아. 오늘 너의 틈도 내일 너의 꿈도 솔직히 너라면 사랑받고 싶단 말야. 두드려줘 너의 맘을 톡톡 보여달란 말야.
재설정. 초강력 감전. 재설정. 초강력 감전. 재설정. 이류. 절단 광선. 초강력 감전. 재설정.
불협 사이렌 울지 않고 아껴둔 힘 모아서
초강력 감전.
이 순간
재설정.
어쩌나 시끄러운 우리들 가짜라고 놀려대도 기필코 너에게
이류. 절단 광선 단계 전환.
지켜봐줘 우린 너의 아이돌. 하하하하하. 하나 둘 세상을 뒤집자. 하하하하하. 무대 위 피어난 너만의 아이돌.
재설정. 초강력 감전. 재설정. 초강력 감전.
알고리즘에서 태어나
당신에게 감전. 재설정.
잘 들어보세요. 우리는 불협 사이렌
재설정. 자기력 로켓 8.
모두 뒤집어 버리자. 어쩌나 시끄러운 우리들 가짜라고 놀려대도 기필코 너에게 전할게.
재설정. 초강력 감전.
지켜봐줘
초강력 감전.
아이돌.
당신에게 감전. 재설정.
세상을 뒤집자. 무대 위 피어난
재설정. 재설정.
동화 속 마법의 숲 괴물도
초강력 감전. 재설정. 당신에게 감전. 초강력 감전. 재설정. 자기력 로켓 8. 재설정.
지켜봐줘 우린 너만의 아이돌.
초강력 감전. 재설정. 단계 전환.
너무 짜릿해 팍팍 터져버릴 소다 같은 너. Q is for cuties, everybody loves me. W is baby, me and you is besties. E electronic beat to make your city. R is ready, set, go, we rolling in the city. 난 어떡해 지금 내 머릿속 복잡해 너 때문에 도무지 알 수 없는 퍼즐. Wow, 어쩔 수 없이 끌리게 돼. 하루 종일 너만 봐. 나가 출구는 없겠니?